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날씨가 이제 점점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다육이 관리들 잘 하시고요. 가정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뽁뽁이라든지 아니면 무릎 담요 이런 거 덮어주시거나 뽁뽁이를 창문에다 붙여주시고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뭐 난방을 못 하실 경우에는 촛불 켜놓으란다고 또 좀 위험하게 키워놓지 마시고, 촛불도 하나의 이제 난방 효과가 있어요. 켜놓으면은 큰 거 이렇게 좀 둥그런 거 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밑에다 뭐 좀 받치고 그리고서 켜놓으시면 그것도 난방 효과가 되니까 그렇게 참고하셔서 키워 놓으시고요. 뭐 어차피 뭐 키핑에 가 계신 분들은 괜찮겠죠. 주인분들이 관리를 잘 해주시니까. 오늘은 제가 5만원 이상 사시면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 하나씩 선물로 드릴 거예요. 네, 이 아이는 터치미죠. 터치미. 터치미 사이즈도 괜찮아요. 이렇게 목대들이 다 있고, 이 아이들 이제 뽑아서 갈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분갈이 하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요거 제가 얼마씩 팔았는지 아시죠? 예, 오늘 서비스 빵빵하게 나가죠. 예, 뭐 겨울이다 보니 이렇게 제가 또 큰 서비스 하나씩 내보내니까 참고하셔서 주문 주시고요. 이 아이를 어느 분이 키우시는데 엄청 이쁘게 물이 들었다고 저한테 사진을 주셨어요. 근데 저는 사진 넣을지를 모르니까 뭐 젊은 분들이나 머리가 좋으신 분들은 잘 하시던데 저는 그걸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못하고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든다는 것만 말씀드리고 5만원 이상 사시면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 선물로 하나씩 드릴 겁니다. 지금서부터 국민이 몇 개 하고 창 몇 개 올려 드릴게요. 네, 이 아이는 아주 야물딱지게 굳은 아이예요. 이 아이들 그래도 요 정도면은 물탱이가 아니잖아요. 엄청 이쁘고 단단하고 8,000원입니다. 피치스 앤크림. 요런 거는 내년쯤 돼보세요. 정말 목대도 생기고 이뻐지면은 진짜 이쁘거든요. 이 아이가 묶어놓으면 진짜 이쁜 아이니까 뭐 머리 두수는 뭐 4두 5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 피치스 앤크림. 겨울이다 보니까 이제 택배가 웬만하면 막 솜도 싸야 되고 안전빵으로 망가지지 않게 제가 웬만하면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저희가 뭐 물을 안 줘도 농장에서 물 먹어 갖고 오는 아이들도 있으니까, 예, 안전하게 뽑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늦더라도 기다려 주시면 안전하게 배송해 드릴게요. 이 아이는 온슬로우죠. 온슬로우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엄청 이쁘죠? 예, 이렇게 머리 두수도 크고, 이 아이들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도 엄청 좋고, 이렇게 사이즈도 뭐 거의 뭐 10cm 이상 다 나오죠. 예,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이런 아이들 묵혀가지고 키워 놓으시면 아주 멋지게 키우실 수 있고요. 예, 목대 만드는 방법은 아시죠? 억지로는 잡아 띄지 마시고 뭐 이렇게 하나씩 이파리 분질러 놓으면 이 아이들이 하엽이 지거든요. 그럴 때 솔솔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떨어지니까 그렇게 해서 만드시면 돼요. 온슬로우 10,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들 군생 온슬로우 10,000원씩. 네, 이 아이는 블루 서프라이즈. 예, 블루 서프라이즈 4두짜리도 있고 3두짜리도 있고 그래요. 3두짜리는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고 4두짜리는 뭐 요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 모양이 그러니까 이제 뭐 내가 4두냐 3두냐 그것만 선택하셔서 주문 주시면 돼요. 블루 서프라이즈는 10,000원씩입니다. 저기 이름표가 저쪽에 있어 갖고 가지를 못해. 팔이 짧아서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루 서프라이즈 10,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벨타나죠. 벨타나. 군생이 있으면 군생도 괜찮고 외두도 하나도 이렇게 이쁩니다. 보세요. 예. 요거 이제 살살 물들여 놓으면 진짜 이쁘죠. 예. 해가 지는 시간이라서 화면이 깨끗할지 모르겠어요. 벨타나 10,000원씩이고요. 하루 종일 뭐가 그렇게 바쁘다고 동동거리고 다니면 저녁 때예요. 저녁 때. 이렇게 저녁 때가 됩니다. 에스메랄다 24,000원씩 드릴 거고요. 에스메랄다 한번 보세요. 정말 이쁘죠? 이렇게 밥 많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 하나씩 데려다 키우세요. 요거는 자연 군생입니다. 커팅이 아니에요. 이 아이들 다 자연 군생이니까 그렇게 아시고, 원래 커팅보다 자연 군생이 더 비싼 건 아시죠? 예. 이렇게 해서 에스메랄다 24,000원씩. 엄청 좋죠. 수입 들어왔던 아이들보다 훨씬 밥도 많고 크기도 엄청 큽니다. 이렇게 사이즈들. 요거 지금 영구회분 15cm 화분에 꽉 넘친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딱 맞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은 엄청 크죠. 이렇게 엄청 커요. 예, 물들여 놓으면 기가 막힙니다요. 이 아이는 캐비어. 캐비어는 요거는 30,000원짜리입니다. 캐비어 30,000원씩. 네.
이렇게 다글다글하니 너무 이쁘죠. 이것도 지금 13cm 화분에 꽉 찼어요. 예. 요 아이가 조금 더 크네요. 요거는 조금 꽉 찼고, 요 아이는 조금 밖으로 나갔고. 캐비어 3만원씩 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는 핑크뮬리, 예, 핑크뮬리 끊임없이 나가요. 이 아이들 인기가 아주 좋아요. 이 아이들은 뮬리, 우리 뭐 이렇게 그런 갈대처럼 생긴 뮬리 있죠. 그것처럼 그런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그런 이렇게 물이 아주 진하게 든다고 그래서 이것도 덜 들은 거거든요. 엄청 붉게 물들어요. 예. 핑크뮬리 16,000원씩. 엄청 이쁜 아이가 16,000원이에요. 이것도 지금 13cm 포트에 꽉 차서 넘쳤습니다. 핑크뮬리 16,000원씩. 오닉스는 두 개 남았어요. 이제 오닉스. 예, 12,000원씩. 예. 12,000원. 핑크뮬리는 16,000원. 예. 오닉스 12,000원씩. 이 아이 체리 환타지아. 예, 체리 환타지아. 이 아이는 4두짜리 5두거든요. 이거 뒤에 두 개, 여기 앞에 3개. 요거는 4두. 4두. 요 아이들 제가 오늘 10,000원 세일해 드릴게요. 4만원짜리 3만원씩. 예. 3만원씩 드릴 때 이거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사이즈도 지금 16, 7cm 정도 나오죠. 예. 사이즈 엄청 좋으니까 이런 아이들은 밥이 정말 이렇게 4두, 5두 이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한번 키워보실만 하실 거예요. 원래 체리 환타지아가 1두짜리도 뭐 가격대가 있잖아요. 군생들은 가격들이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이 아이들 체리 환타지아 3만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메비나입니다. 메비나. 예, 메비나 10,000원씩이고요. 이렇게 메비나. 붉게 물들어 놓으면 정말 예쁜 아이죠. 메비나 10,000원씩. 이 아이는 멕시코 로즈, 멕시코 로즈도 세 분이면 없습니다. 이 아이들도 멕시코 로즈 16,000원씩. 이 아이는 폴더랑스 8,000원. 그래도 좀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아요. 보니까 폴더랑스 8,000원씩.
네, 이 아이 핑클루비도 지금 8cm 포트에 꽉 차도록 당겨져 있는데 8,000원이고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으면 진짜 이쁘죠? 네, 이 아이 흑사금이에요. 흑사금. 흑사금이 엄청 그냥 물을 못 뜯어 먹어 가지고 삐리삐리 하더니 지금 저면관수 하루 저녁 했는데 이렇게 싱싱한 게 아주 그냥 팔딱 일어났어요. 이거 보세요. 정말 이쁘죠? 예. 이 아이들은 요즘에 한참 크는 아이들이고, 요즘에 성장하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목대도 있고, 밑에는 아이들이 이파리가 없어요. 위에만 있지 밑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목대들이 있어서 아주 이쁘죠. 이거 진짜 싱싱해요. 엄청 싱싱해졌어요. 이것도 이제 뽑아서 갈 거고요. 이렇게. 2만원 흑사금. 흑사금 2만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레몬로즈 금이에요. 레몬로즈 금 10,000원씩이고요. 이것도 목대이시 만들어 놓으면 아주 이쁘죠. 예, 하엽을 못 띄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레몬로즈 금 10,000원씩. 네, 요거는 집시금. 집시금 농장이 좀 멀어서 제가 좀 여유롭게 가져와서 이렇게 계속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집시금 제가 10,000원씩 팔던 걸 8,000원씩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어차피 이거 나갈 때까지 제가 8,000원씩 드릴 거니까, 예, 이렇게 해서 주문 주시면 되겠고요. 네, 이 아이 레드탑입니다. 레드탑, 레드탑. 예, 엄청 이쁜 아이. 이 아이 이제 빨갛게 물들으면 진짜 이쁘죠. 지금 우리 집에 와서 며칠 안 됐는데도 이렇게 붉게 물이 들었어요. 엄청 이쁘게. 레드탑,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휴밀리스. 야, 진짜 휴밀리스 기가 막힙니다. 엄청 좋아요. 이거 보세요. 휴밀리스 16,000원씩. 요런 아이들 이렇게 이파리 사이사이에서 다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건 사이즈 엄청 좋죠. 예, 휴밀리스 16,000원씩. 네, 블루 서프라이즈 아까 말씀드렸죠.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저희 이 앙떼떼 제가 4만원씩 올려드렸잖아요. 저희 오늘 특가로 3만원씩. 아까 저기 저것도 레드환타지아도 3만원씩 드렸죠. 이것도 앙떼떼도 3만원. 예, 오늘 지나가면 다시 4만원씩 올라갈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3만원씩 드릴 때 드려가세요. 이 아이들 신상품이에요. 엄청 붉게 물드는 아이들. 빨간, 저 같으면은 이렇게 keeping 같은데 하시는 분들은 하나 탁 놓으면은 진짜 폼날 것 같아요. 예쁜 화분에 하나 심어 놓으시면 빨갛게 물들어 갖고 얼마나 멋있겠어요. 예. 이렇게. 예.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15, 6cm 정도 나오는 사이즈고 작지 않아요. 예, 이렇게 해서 앙떼떼 4만원짜리 3만원씩. 제가 화면 하단 좌측에 보시면 이름하고 가격하고 써 있으니까 항상 보시고 주문 주시면 돼요. 와, 이쁘죠? 프랭크뭉크. 이거 사이즈는 8cm 포트에 7.5, 8cm, 8cm 정도 될 거예요. 그 화분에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프랭크뭉크 8,000원씩. 8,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레드콜리입니다. 레드콜리 8,000원씩. 예, 레드콜리 8,000원. 이렇게 해서 레드콜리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 예, 붉게 얘도 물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예, 이 아이 미리네고요. 미리네도 6,000원. 예, 미리네 6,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안젤리나 8,000원씩 드리고요. 2두짜리입니다. 이렇게 2두, 2두. 예, 안젤리나 요거는 2두짜리라도 이 가격이면 가격 괜찮아요. 다른 데서 판매하는 것보다 훨씬 아마 저렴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안젤리나 8,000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잼스톤 10,000원씩. 예, 잼스톤 10,000원씩. 사이즈는 7.5분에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밖으로 나온 아이들은 없고 거의 뭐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잼스톤 10,000원씩. 네, 이 아이는 누비 4개 10,000원이고요. 누비. 아, 네, 누비 이거 합식해 놓으면 정말 이쁜데 한 개만 딱 콩분 같은 데다 하나만 딱 심어 놓으셔도 아주 이쁘거든요. 요거는 빨갛게 물이 들으면서 요거는 4포트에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정야금이죠. 정야금 아주 진짜 너무너무 맑게요. 여름에 이 아이들은 타지 않아요. 금이라도 금 잘못하면 여름에 타거든요. 잘못 놔두면. 그리고 햇빛에 잘못 어리면 금방 탄다고요. 근데 정야금은 타지 않는다고 농장 사장님이 그러셨습니다. 이렇게 엄청 이뻐요.
정야금 16,000원씩. 예. 트리플 레드 16,000원씩 드리는 거고요. 트리플 레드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거 지금 14, 5cm 정도 다 나오죠. 빨갛게 물들어갖고 너무 이쁘죠. 아이들 트리플 레드 16,000원씩. 이 아이는 신디입니다. 신디. 신디는 언제 봐도 이쁘죠. 또 신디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긴 젤리 스타일로 생긴 아이들이 좋아요. 보세요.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빼끔빼끔 나오는 게 아주 이쁩니다. 신디 10,000원씩이고요. 예, 이 아이 아리엘 철화. 예, 아리엘 철화도 8,000원씩 제가 드릴 거예요. 아리엘 철화 8,000원씩. 네, 이 아이 먼노입니다. 먼노 10,000원씩이고요. 이것도 사이즈 괜찮아요. 한 10cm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 아이도 먼노 10,000원씩. 네, 이 아이 비엘라 젤리입니다. 비엘라 젤리 8,000원씩. 보세요. 비엘라 젤리 얼마나 이쁜지. 예, 예, 속 입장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단단한 게 너무 좋죠. 예, 비엘라 젤리 8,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너브 애플, 예, 너브 애플 10,000원씩. 생김새 보세요. 정말 이쁘죠. 요거 받아보신 분이 재주문이 또 들어옵니다. 예, 너무 이뻐요. 이 아이들. 너브 애플 10,000원씩. 크롬하츠젤리, 크롬하츠젤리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렇게, 이 아이도 요 옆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올라와요. 크롬하츠젤리 10,000원씩. 이 아이는 크리스피 뷰티, 예, 크리스피 뷰티, 크리스피 뷰티 이렇게 해서 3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은 2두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10,000원씩. 이렇게 10,000원씩. 이거 1두짜리도 10,000원 이상 가요. 예, 한번 보세요. 액댕에 보시면 1두짜리도 그렇게 갑니다. 이거 지금 12,000원씩 제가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홍등입니다. 아하, 어느 분이 홍등 빼놓으라고 하셨는데 이쁜 아이로, 예, 빼놓겠습니다. 홍등 10,000원씩이고요. 보세요. 홍등 너무 크고 좋죠. 받아보시면 깜짝 놀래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제 물건이 아니라 정말 받아보시면 진짜 이쁩니다. 홍등은 좀 크게 키우시는 게 좋아요. 예, 크게 키우시면 아주 멋지죠. 홍등 10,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JD스타. 예, JD스타 사이즈도 좋습니다. 요거 지금 13cm 화분에 이렇게 들어가도록 컸어요. 다 10cm 이상은 2, 3cm 정도는 다 나와요. 이렇게. 네, 이 아이 키스미죠. 키스미. 이렇게 이쁜 아이. 이렇게 물드는 거 보세요. 정말 이쁘죠? 예. 여기가 낮하고 밤하고 온도 차이가 많아서 물들이 빨리 잘 들어요. 예, 이거 키스미 10,000원씩. 외두냐 군생이냐 말씀하셔야 돼요. 외두보다 군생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10,000원씩. 프리티 우먼도 10,000원이고요. 예, 이렇게 아주 이쁘죠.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고요. 50,000원 이상 사시면 선물도 받아가시고 이쁜 아이들 잘 선택해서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